안녕하십니까? 항상 정확하고 심도 있는 기사만 보도하고 있는 Kumc TV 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재판에서 탄핵이 부결됐습니다. 연방상원은 2월 13일 오늘 탄핵 재판에서 표결을 진행해 찬성 57 반대 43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을 부결시켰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찬성하는 의원들 숫자가 더 많았지만 수정헌법상 연방상원 3분의 2 이상인 67명이 동의해야 하는데 57명으로 10명이 부족해 탄핵이 부결된 것입니다. 이번 탄핵 재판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두 번째 탄핵 재판이었는데 지난달 1월 6일 연방의사당에 시위대가 난입했던 사태를 당시 현장에서 연설을 했던 트럼프 전 대통령의 영향 때문이었다며 민주당이 주도해 탄핵이 진행됐지만 결국 연방상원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헌정사상 대통령에 대한 연방상원 탄핵재판 투표에서 같은 당의 대통령 탄핵에 7명이 찬성한 것은 가장 많은 숫자라고 전했습니다. 오늘 탄핵에 찬성한 7명의 공화당 상원 의원은 노스캐롤라이나의 리처드 버, 루이지애나의 빌 캐시디, 메인의 수잔 콜린스, 알래스카의 리사 머코프스키, 유타의 미트 롬니, 네브래스카의 벤 사세, 펜실베이니아의 팻 투미였습니다. 오늘 연방상원 탄핵재판 투표로 트럼프 전 대통령 탄핵은 일단락됐는데 이번이 네 번째 탄핵재판이자 임기 후 전직 상태에서 이뤄진 첫 번째 탄핵재판이었습니다. 이로써 사상 최초로 현직에서 물러난 전직 대통령을 상대로 진행된 탄핵재판이 연방하원에서 시작된 지 불과 39일 만에 탄핵 부결이라는 결과로 마무리됐고 연방상원 탄핵재판이 열린 지 불과 5일 만에 속전속결로 끝냈습니다. 탄핵재판의 검사 역할을 맡은 민주당 하원 의원들은 어제 2월 12일 일부 증인들의 증언 청취를 주장했지만 공화당 측이 거부했고 이에 대한 논의 끝에 곧바로 투표하기로 결정을 내렸고 부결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모든 정가의 관측통들은 탄핵 부결 후에 트럼프 대통령의 거취에 많은 관심이 쏠려 있는데요. 어제 마크 메도우스 전 백악관 비서실장의 한 신문에 인터뷰한 내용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메도우 씨 말에 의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경기장에 머물 계획이라고 전 백악관 비서실장이 말합니다.
마크 메도우스 전 백악관 비서실장은 어제 상원이 유죄 판결을 위해 진행 중인 탄핵 심판을 열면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정치 구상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드러냈습니다. 미국과 7,500만 유권자들은 도널드 트럼프와 그가 국가를 위해 한 모든 일을 끝낸 것이 아닙니다라고 전 백악관 고문이었던 세바스찬 고카에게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당분간 경기장에 머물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한 달여 동안 트럼프 대통령은 평소와 달리 조용했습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그리고 다른 거대 기술 플랫폼에서의 그의 계정은 중단되었습니다. 이번 주 트위터는 한 임원을 통해 트럼프가 소셜미디어 웹사이트에 다시 올 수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달 플로리다주 팜비치에 있는 마러라고 리조트와 자택에서 케빈 매카시 하원 원내대표를 만나 두 사람의 면담 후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하원 다수당인 민주당을 재탈환하는 데 매카시를 도울 것이라고 말하는 등 그들의 대화를 우호적이고 따뜻하게 표현했습니다. 그 사이 민주당 하원 의원과 공화당 의원 10명이 1월 6일 폭력을 선동한 혐의로 트럼프를 탄핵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변호인을 통해 혐의를 부인했고 그의 동맹국들은 1월 6일 지지자들에게 평화롭고 애국적으로 목소리를 낼 것을 촉구한 연설을 지적했습니다. 한편 월요일 뉴스맥스의 진행자 그렉 켈리는 지난 주말 플로리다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비공개 골프 연습에 대해 공개했습니다. 켈리는 뉴스맥스 취재진에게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골프장에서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이 사실을 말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은 세부 사항을 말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기백은 높고 멋져 보이고 모든 것, 모든 것, 모든 것 위에 있어요. 이 사람은 은퇴하신 것 같지 않아요. 언젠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켈리는 또한 대통령이 뉴스맥스의 열렬한 팬이며 뉴스맥스의 진행자인 그랜트 스틴치필드 프로를 즐겨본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여러 정황을 볼 때 분명 트럼프 전 대통령은 가장 짐이 되었던 탄핵안이 부결됨으로써 향후 본인의 정치적인 부담을 덜어내고 한껏 정치계의 은퇴가 아닌 본격적으로 정치 행태를 이어갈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번 탄핵안에 물을 먹은 민주당은 다른 한편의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 활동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수 있다는 설이 워싱턴 정가에 떠돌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뼈저리게 느낀 점은 정치적인 배경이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행정부, 사법부, 입법부의 배경이 있어야 강력한 정치를 행사할 수 있다는 점을 크게 경험을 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이 막대한 정치 자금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공화당 소속 상하 양원 의원들을 뒤에서 강한 영향력을 갖기가 쉬울 뿐더러 이번 선거에서 유권자 65% 이상이 자기를 지지했다는 점에 더해서 차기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한 예로 오늘 멜라니아 트럼프 여사가 본인의 사무실을 오픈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 생활과 시작을 같이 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 재임 시 영부인으로서 활동이 미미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멜라니아 여사의 담당 부분인 여성 유권자 지지율이 현저히 낮은 이유는 대통령 뒤에서 방관만 했다는 비난을 받은 것도 그 한 이유입니다. 이에 따라 모든 식구들이 좌우 동서남북 활동하는 모습들이 곳곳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보수당인 공화당 의원들이 전 대통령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 다시 재선에 당선을 시킬 건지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이 신당을 세워 새로운 이미지로 정계에 입성하여 파란을 일으킬 것인지는 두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상 KUMC TV 뉴스를 마칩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선택해주심으로 저희는 더욱더 정확한 뉴스를 보도하는 데 힘이 날 것입니다.